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쯤에 우리 코로나 십구 팬데믹이 있었잖아요. 그때 하나님의 강한 콜링이 있었어요. 많은 혼돈과 믿음의 챌린지 기간을 지내면서 코로나 이후의 교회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오클랜드에 세워지게 됐습니다. 오픈처치는 이름 그대로 모든 사람을 위한 곳이에요. 모든 교회가 그렇듯이 교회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. 특히나 상처받은 사람들, 또 삶의 의미나 길을 잃은 사람들, 종교 생활에 신물이 난 사람들, 기독교의 트라우마를 겪은 사람들, 참 진리가 무엇인지 찾는 사람들, 정말 예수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곳이에요. 이 교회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말씀 위에 세워졌는데요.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마음이 상한 사람들을 고쳐주고 슬픈 사람들에게 위로해주고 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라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자 세워진 교회입니다. 사실 우리가 다 그런 은혜를 이미 받은 사람들이잖아요. 처음에 교회가 세워질 때 집에서 모여서 예배할 수도 있었고 또 교회 건물을 빌려서 예배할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카페에서 예배하라는 마음을 주셨어요. 그런데 그때는 코로나로부터 안정되지 않은 때여서 장소를 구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. 그래서 더욱 기도했고 장소를 찾던 중에 교회 문턱을 넘기가 어려운 사람들, 거부감이 있는 사람들도 언제든지 쉽게 와서 커피 한잔 하면서 사랑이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카페에서 예배하라는 확신을 주셨어요. 그러던 중에 놀랍게도 K로드에 있는 한 카페로 인도해 주셨고 또 놀랍게도 그 카페 이름이 저희 교회 이름과 같았어요. 카페 주인도 팬데믹 중임에도 불구하고 흔쾌히 저희를 환영해 줬고요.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하나님이 먼저 앞서가셔서 세밀하게 일해주시고 개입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그 감격이 아직도 생생해요. 더 자세한 얘기는 또 따로 물어봐 주세요.
오픈처치의 분위기, 참 부담스럽지 않은 위로와 따뜻한 배려, 그리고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이 묻어나는 공동체라고 생각해요. 외지 생활은 어쨌든 쉽지 않고 또 우리의 인생도 씁쓸하잖아요. 또 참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급한 것도 있고요. 그럴 때 생명샘이 넘치는 곳과 같은 교회예요. 오픈처치는 여러 다른 환경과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특정한 색이 있다기보다는 또는 어떤 정해진 룰이 있다기보다는 아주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을 알아갑니다. 눈에 띄게 보이는 규칙이나 규례가 없어서 매우 자유분방해 보이는데요. 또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심을 볼 수가 있어요. 참 예수님이 머리 되셔서 아주 건강하게 교회를 이끌어 가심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서로의 진솔한 sharing을 통해서 서로의 삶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요. 그래서 특정 모임에서 뿐만이 아니라 여러 온라인 플랫폼을 잘 이용해서 지역이나 나라에 국한되지 않으면서 자주 긴밀하게 소통하고 말씀도 나누고 또 업데이트도 한답니다. 코로나 이후 세대에 참 필요한 모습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다들 각자 작고 큰 간증들이 매일의 삶 속에 있고요. 또 자주 나누라고 격려하는 편이고 또 서로 도전받고 또 말씀이 실제로 삶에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다양하게 경험하고 또 같이 감사하게 되는 분위기예요. 앞으로도 또 온라인에서 더 많은 걸 나눈다고 하는데 기대해 볼게요. 우리 오픈처치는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 궁금하시거나 예수님의 참 진리를 찾고 계시거나 성령의 뜨거운 공동체를 찾고 계시는 분들은 저희 교회를 찾아오셔서 함께 하나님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.